우리 열차는 잠시 후 고래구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Go.
제가 방금 홍시님 기숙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뚜루뚜루뚜루뚜루. 미워.
여러분, 오늘 저희의 저녁은 이거 드디어 사본 코끼리 분식의 꽈배기, 중앙 닭강정, 그리고 밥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냉동밥 데웠어요.
어. 먹자.
어. 짐을 한 사발이 들고 체크인 완료.
귀염둥이.
응?
<laughs> 자기 좀 마음, 얼굴 표정이 편안해 보여서 좋다.
음, 지금 되게 좋아. 온도도 좋고.
음, 푹 쉬어.
음,
잘 쉬고 쉬었다 가자.
음.
음. 맞아.
잘 먹겠습니다. 물은 그냥 이대로 먹어도 되나?
응.
깐풍 장어.
뭐야, 그럼?
음! 깐풍 장어.
깐풍 장어.
음.
음.
음. 음. 자기야, 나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이거 팍팍 먹어. <laughs>
행복해.
음. 근데 고기가 들어가니까 맞다.
음, 행복해. 안 당긴다, 안 당겨. 와, 갑자기 이렇게 불빛이 이렇게.
이쪽은 설악산. 여기는 대포항. 대포가 떨어졌다 해서 대포항?
진짜 같아, 근데 뭔가.
그치.
어.
대포가 펑 떨어졌대요.
그럴듯해. <laughs>
<laughs>
맛있는 냄새 나는데?
진짜? 근데 소고기는 아니고 해산물이다.
맛있다.
맛있어?
응.
음.
이렇게.
이제 저희의 시즌 쓰리 지금 이 경제적 이슈를 정리하는 큰 포인트는 이제 기존에 저희가 해오던 방식에서 우리가 이제 부부가 되었으니 뭔가 정책적으로 변화하는 부분들이라든지 우리 둘에 있어서 변화되는 부분들 뭐 그런 거라든지. 여러분, 저는 이제 사우나 가려고 준비하고 나왔어요. 홍신님은 오늘도 안 간다고 해가지고 어, 몇 층이지? 오 층. 저 혼자 갑니다.
뭐지? 이거 모르겠어.
첫 번째, 경제권은 제가 갖고 있습니다. 사실 연애 때는 홍신님이 모든 돈 관리를 다 하셨어요. 근데 홍신님은 정말 다 잘하셨는데 저와 관련된 일에는 뭔가 이성적인 판단을 잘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스쳐 지나가는 말로 이거 먹고 싶다, 이거 갖고 싶다 하면 무조건 돈을 쓰는 그런 일들이 몇 번 있었는데 그걸로 인해서 이제 제가 좀 많이 예민해졌었거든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수없이 많은 대화와 회의 끝에 제가 경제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저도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아서 열심히 공부하고 배우고 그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 가정의 경제 현황을 객관적으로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는다. 저희는 결혼 전에 각자의 모든 재산을 오픈했고 그를 토대로 함께 관리하기 시작했어요. 물론 현재 경제권의 인차지는 저지만 홍신님과 모든 내용을 함께 공유하고 진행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저희 가정의 경제 흐름을 둘 다 파악하고 있을 수 있고 저희 부부만의 공통된 놀이가 생긴 기분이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잘 관리할 수 있어요.
세 번째, 경제 흐름에 대해 놓치지 않고 꾸준히 공부한다. 이 부분은 아직 저희도 약한 부분이라 현재 가장 중점을 두고 노력하고 있어요. 앞서 말한 우리 가정의 경제 현황, 소득, 지출, 투자, 기타 등등을 잘 파악하고 있다면 여기서 멈추거나 안주하지 않고 우리 부부만의 공통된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공부하고 배우고 도전하며 우리 가정을 꾸려나가고 키워나가야 한다고 생각해요. Come on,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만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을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Yeah, yeah, oh, this is our page. Yeah, yeah, oh, yeah, yeah, our page.
아, 이거 아버님 보여드리고 싶다. <laughs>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안 끝났어. 오늘 저기 잘한다. 처음치고 잘해.
어, 저 왜 저렇게 길막해?
그러니까. 지금이다.
어, 어, 대박, 막상막한데? 뭐야, 어떻게 됐어?
와, 좋네.
자기도 졌어. 여러분, 저는 홍시님 덕에 너무너무 행복했던 삼 박 사 일 호캉스를 끝내고 이제 체크아웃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 객실을 못 보여드려가지고 한번 그냥 조금 더러운 상태지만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렇게 신발 짱, 이렇게 짱, 고 이렇게 여기가 냉장고고요. 냉동실 요렇게 어, 여기 테라스 요렇게 고요. 이 문은 열립니다요. 이렇게 나가면 위험하니 나가지 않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저희가 계속 앉아 있었던 요 예쁜 소파베드, 그리고 여기서 보이는 뷰고요. 이렇게 여기도 테라스가 연결되어 있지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안방이 연결되는데 홍시님이 자꾸 도망을 다니네요. 이렇게 침대는 저희가 이불 이렇게 빼놨고 이렇게 하고, 이게 뭔가 설악산 느낌이죠. 저희 추측입니다. 티비. <laughs> 아, 이거는 가습기 요청해서 받았고요. 여기는 화장실 이렇게 세면대, 거울, 그리고 욕실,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뭐야? 조심해!
네.
박았지?
아, 괜찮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
즐거웠습니다.